부모님들이 흔히 언어 지연이다, 발음이 늦다, 말더듬이 있다, 의학적으로는 좀 이런 걸 어떻게 구분하시나요?
언어를 볼 때는 네 가지 영역으로 함께 확인하게 되는데요. 첫 번째로는 이해력, 즉 수용 언어인데요. 뭐 이리 와, 볼 가져와 같은 말을 행동으로 이해하는지 보는 겁니다. 두 번째는 말하기, 즉 표현 언어입니다. 세 번째는 발음인데요. 말을 하긴 하는데 너무 부정확해서 다른 사람이 알아듣기 어려운 아이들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대화 능력, 즉 사회적 의사소통입니다. 그래서 말이 늦어요 라는 말로만은 판단하진 않고요. 이 네 가지 영역 중 어느 부분이 약한지 먼저 좀 파악하게 됩니다.
네. 원장님, 그럼 기다려도 되는지 판단을 하려면 정상 발달이 어떤 흐름으로 이루어지는지 좀 알아야겠네요.
생후 육 개월 이전에는 이제 눈을 맞추고 소리에 반응하고 웃어주는 것처럼 비언어적인 상호작용이 이제 기초공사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육 개월에서 구 개월이 되면 맘마, 빠빠 같은 자음이 섞인 옹알이가 이제 벽돌처럼 하나씩 쌓여가게 되고, 구 개월에서 십이 개월에는 이제 멍멍, 까까 같은 첫 단어가 이제 지붕의 간판처럼 올라갑니다. 그리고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이 되면 단어가 오십 개 이상으로 늘어나면서 두 단어 조합이 방을 만들게 되는 단계에 해당되고, 만 삼 세가 되면 나 이거 먼저 할래처럼 문장으로 자신의 의사표현을 하면서 드디어 집이 완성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이제 흔하게 이제 영유아 검진에서 언어가 조금 느리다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 불안한데, 이럴 때는 어디까지 기다려도 되는 걸까요?
먼저 기다려도 되는지 판단을 위해서는 표현 언어보다 수용 언어, 즉 어머니가 말하는 것을 아이가 알아듣는지 말귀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그래서 저는 단어가 몇 개냐 보다는 이제 이해 반응이 또래 수준이냐를 기준으로 기다릴지 개입할지 결정합니다.
무조건 치료가 꼭 필요하다라는 시점도 좀 있나요?
언어 발달이 육 개월 이상 지연되거나 말을 이해하지만 표현을 하지 않는다면 발달 점검이 필요로 합니다. 일 세까지 옹알이가 거의 없고 이름을 불러도 반응이 없거나 손짓이나 제스처 같은 비언어적 소통도 없다면 꼭 한 번쯤은 평가를 받아보기를 권고하고요. 십팔 개월인데도 단어가 세 개 이하이고 간단한 말에도 반응을 하지 않고 사람과 상호작용도 적다면 이 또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만 이십사 개월, 즉 이 세가 지났는데도 오십 개 이상의 단어를 말하지 못하거나 두세 단어 조합이 전혀 없고 자기 이름을 말하지 않거나 상상놀이가 재미가 없고 발음이 또 부정확해서 알아듣기 힘들다면 그때는 개입을 고려해야 됩니다.